때 상처받은 영혼들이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약한 자들을 강하게 하시는 주님의 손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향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저들의 손이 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섬기고 구워주고 나눠주고 오병의 기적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가정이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을 통해서 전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힘과 능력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 자리에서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 일어나시고 공포를 하겠습니다. 우리 시무 장로님들, 시무 집사님들, 시무 권사님들, 명예 권사님들, 제가 공포를 하겠습니다. 내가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당회의 권위로 우수영, 박지환, 엄종길 씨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일교회 시무장로, 고태봉, 김정태, 유상길, 김선태, 서유성, 김종국, 박종삼, 임익삼, 유충환, 정재혁, 지명규, 홍현창, 한광우, 오세인 씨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일교회 시무집사, 이선희, 김희숙, 임순옥, 김홍래, 신홍정, 권소윤, 서혜민, 노일숙, 서행신, 최유정, 박경숙, 이정은, 박영미, 이미옥, 홍마리, 최영애, 배은실, 김선희, 이미정, 박기숙, 양주신, 이미경, 장은자, 이옥자 씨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일교회 시무권사 된 것과 기록 김은숭의 서남, 엄영희, 이길자, 이정옥, 최창순, 한춘자, 황순현 씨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일교회 명예권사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네, 이 시간에 이어서.